안녕하세요. 날씨온 임하정입니다. 오늘은 서울을 비롯한 내륙 일부 지역에 갑작스러운 소나기가 내렸습니다. 우리나라 상층에 찬 공기가 머물러 있는 가운데 낮 기온이 올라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소나기가 내렸는데요. 현재 강원도와 전북 일부 지역에 시간당 십 밀리미터 내외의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고 제주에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소나기는 밤에 대기 불안정이 해소되면서 점차 그치겠고요. 제주도에 내리는 비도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. 오늘 서울의 낮 최고기온 이십육 점 육 도였고요. 정읍이 이십육 점 구 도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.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 십팔 도, 강릉 십칠 도, 부산 이십 도로 시작하겠습니다. 낮 동안에는 오늘보다는 조금 더 기온이 오르겠지만 강원 영동 지역은 오늘보다 조금 낮겠습니다. 낮 최고기온 서울 이십팔 도, 대구 이십칠 도고요. 강릉 이십사 도 예상됩니다. 기온정보였습니다.